어?
안녕하세요. 아탬줌입니다. 오늘은 스와치 블랑팡 바이오세라믹 스트랩 교체 방법 안내입니다. 스와치 블랑팡 스트랩 교체 방법은 다른 시계들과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당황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현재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시계를 두 가지 색상을 구매하여 오렌지와 그린 색상의 스트랩을 구매했습니다. 아직 생산 초기라 완벽한 색상은 아니지만 방법 공유에 만족하고 추후 어울리는 스트랩을 찾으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블랑팡에 어울리는 나일론 스트랩을 기다리고 있으나 아직 판매가 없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블랑팡 순정 제품은 이십삼 밀리미터입니다. 이번 협업 모델은 블랑팡과 다르게 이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오히려 이십이 밀리미터 스트랩이 더 많으니 줄줄로 시계를 더 만족스럽게 변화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쉽게 교체 가능한 퀵 핏 방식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렌지 모델을 교체합니다. 일단 순정 나토 밴드부터 분리해주셔야 합니다. 방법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어렵다면 따라 해보세요. 혹은 그냥 느낌 오는 대로 해보세요. 어떻게 해도 고장 안 나니 자신있게 해버리세요. 뭔가 느낌 있어 보이려고 장갑을 끼고 하니 감각이 둔해지네요. 사실 멋보다는 어느 동영상을 봤는데 손이 비위생적으로 보이시는 분들도 간간히 있으시더라고요. 누군가에게 제 손도 그리 느껴지실까봐 장갑을 껐습니다. 느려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스트랩이 제거되었습니다. 새 스트랩을 꺼내봅니다. 요즘 오렌지색을 좋아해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 퀵 핏 방식의 스트랩은 교체가 참 쉽습니다. 그냥 밀듯이 껴주면 됩니다. 설명에 구십 도 각도로 줄을 끼면 좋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양쪽에 껴주시면 알아서 스프링이 고정시켜줍니다. 벌써 끝났습니다. 쉽게 가능하다는 장점은 있지만 생각보다 빠지는 방법도 너무 쉬운 것 같네요. 이 시계는 나름 오토매틱 시계입니다. 시계를 떨어뜨리면 고장날 확률이 쿼츠보다 큽니다. 손재주가 없으신 분이라면 이 방식을 추천드리지만 저는 안정적인 다음 소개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방식은 일반적인 스트랩을 이 시계에 교체하는 방법입니다. 이번 방식은 일반적인 스트랩을 시계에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시계는 블랑팡사의 피프티 패덤즈 모델의 방식을 적용한 시계입니다. 이 부분이 나사로 되어 있습니다. 공구가 없다면 분해가 힘듭니다. 제가 준비한 공구가 아직 오지 않았지만 스트랩에 포함된 간이 공구가 있어 리뷰가 가능합니다. 퀵 핏 방식은 오렌지를 하였으니 이번엔 그린 모델로 교체하겠습니다. 분해는 같은 방식입니다. 제가 아직 서툴러서 너무 위에서 찍었네요. 어렵지 않으니 이해 부탁합니다. 복습하는 의미로 천천히 지나가죠. 분해가 완료되었습니다. 새콤달콤 같네요. 이제 렌치를 이용하여 분해할 차례입니다. 분해를 위해서는 육각 렌치 두 개가 필요합니다. 한쪽은 고정의 목적, 한쪽은 분해를 위한 목적입니다. 좌우 상관없습니다. 한쪽은 고정을 하세요. 잡는 방법은 편하게 하세요. 그리고 남은 한쪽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잘 돌아가니 힘은 크게 안 주셔도 됩니다. 한쪽 부분은 매우 작으니 분실하지 않게 조심하세요. 말보다는 동영상으로 쉽게 한번 확인하시죠.
분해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작은 부품이니 잘 보관하세요. 시계 스트랩은 두 쪽이죠. 복습하며 빠르게 지나가 보죠. 분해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고무 스트랩으로 교체해봅시다. 이 제품은 버클 포함 제품입니다. 손가락으로 가리킨 곳이 절단 가능한 부분입니다. 본인 손목에 맞춰 커팅하시어 사이즈를 맞추시면 됩니다. 자른 곳은 복구가 안되니 여유있게 자른 후 크다 싶으면 추가로 잘라주세요. 이 스트랩은 갤럭시워치 스트랩과 같은 방식의 스트랩입니다. 이 부분을 안쪽으로 밀어주면 양쪽 길이가 줄어들어 쉽게 스트랩을 고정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장갑을 끼고 하니 힘드네요. 맨손은 되게 쉽습니다. 그냥 안쪽으로 핀 튀어나온 걸 밀고 시계 스트랩 고정부에 구멍 두 개에 고정하면 끝입니다. 보통 스트랩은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스트랩처럼 버클 고정 형태가 아니면 더 쉽습니다. 손목에 맞춰 커팅을 위해 버클을 뺐다 잠근 상태에서 조립하셔도 좋습니다. 지루하실 수 있으니 이 부분은 빠르게 지나가겠습니다. 스트랩 교체가 끝났습니다. 버클도 잠가보니 잘 잠기네요. 제 손목엔 조금 큰 것 같습니다. 조절해야겠네요. 이십이 밀리미터 스트랩은 모두 호환됩니다. 가죽이든 고무든 나일론이든 나토밴드든 상관없습니다. 확실히 첫 번째보단 이 방식이 더 튼튼하게 느껴집니다. 예쁜 시계 다양한 줄질로 더 예쁘게 착용하시길 바랍니다. 아탬줌은 교체하지 마세요.